우와. 이야, 멋지다.
자, 손을 더 뛰어봐.
아따 미워요.
앉아, 앉아.
안 돼.
선우 앉아.
아니야. <laughs> 앉, 앉으면 안 돼. 뛰어야지.
자, 갖다 놔. 제자리 갖다 놔.
어,
봐봐, 내가 보니까 수희 아저씨하고 음. 수희 갔다 오는 거 그래 내려놓고 또 아저씨하고 둘이 나가더라고. 그래 나는 뱀이 가까이
할머니, 선우가 이거 타고 있어요.
응.
쏜다. 선우, 선우는 쏜다. 오오오오오.
왜 어디가?
다 탔어 이제? 다 탔어? 다 탔어?
다 탔어.
아버지 무슨 어? 아버지도 운전 잘하고 아들내미도 운전 잘하고. <laughs> 왜 아들내미 보고 아이 대단해 이랬더만.
네요.
위에는 위에는.
네. 나 너무
<laughs> 아이고, 잘 걷네.
여기야. 태, 태,
어? 태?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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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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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태.
<laughs> 어. 응. 태. 어, 아, 아이고. 아이고, 이씨.
이거 개미.
개미 있구나. 어, 개미 밑에서 살아.
어, 어, 그렇게.
어? 어. 어.
이렇게.
어.
그래.
음.
이렇게.
선우, 여기가 어디라고?
크크.
여기 산.
산.
어, 여기는 산이야, 산.
산.
음.
여기는 산.
어, 선우 어린이집 갈 때까지 시간이 <laughs> 너무 많이 남았어.
여기 산. 산. 산.
어, 산.
산.
어, 산에, 산이야.
강이야.
어, 여기 산이야.
너 좋아.
좋아? 어. <laughs> 재밌어?
재밌다.
<laughs> 어, 선우 아기 때 엄마 아빠랑도 왔어.
재밌다. 응.
아기 때.
응, 여기야.
어.
여기야.
나는 꽃이야.
아,
햇살이야. <laughs> 엄청 큰 나무지?
아마나. 평안이.
어. 엄청 큰 나무다. 그거 뭐야? <laughs> 어, 이거 소나무.
평안이.
소나무야. <laughs>
평안이.
어, 소나무. 응, 소나무.
어, 어, 무통.
어? 물통? 물통 같이 생겼어?
이거 깎아야.
어?
이거 깎아야.
이거 탈 거야? 천천히 내려와. 머리쿵 조심.
콩. 이거.
아, 저거 다리 건널 거야? <laughs> 달려, 달려. 엄마 없다. 선우 없다.
여자.
까꿍.
여자.
선우 없다.
여자.
선우 없다. 까꿍. <laughs> 선우 없다. 선우 없다. 까꿍.
어, 콩, 콩, 콩,
어? 공? 아이고, 공이 여기 왜 박혀있냐, 이거. 이거 못 빼는데?
콩, 콩, 콩,
어? 이 형아들이 어, 총을 뭐 여기 올라와서도 쏴는가 보다.
콩.
공 그거 젓가락으로 안 되는데? 이거는 너무 약해서 못해. 이거 봐, 안 되잖아. 아,
이거, 얻어, 이, 얻어.
아, 어? 아, 금방 내려갈 건데?
아니야. 까까.
어?
태양. 이거 거의 태양.
어, 그거 계란이야?
태양이요.
어, 동그라미 계란같이 생겼네.
떡공구.
동그라미? 어, 동그라미네. 아이고야.
네. 어, 꾹꾹해요.
어,
응. 꾹꾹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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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눈 감고, 꾹꾹. 꾹꾹.
뭐?
우양해, 이양해, 이양해.
여기, 어, 위험해. 어, 여기는 위험해.
여기 있는 이양해,
어, 맞아. 우와, 우리 선우 똑똑하다. 여기는 맞아.
이양,
위험하지? 어, 위험해.
이양이니까 이양해,
어. 이야, 우리 선우 진짜 말 잘한다.
이양해, 이양해.
어. 어, 여기는 위험해.
여기는
응.
<laughs>
너, 너, 나,
어? 아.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엄마 사랑해요.
아빠,
하나님이 세워주신 우리 가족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이
예쁜 엄마 주셨죠?
하나님이
아이고 잘 먹네. 선우 이제 빨대 안 쓴다 그지? 닫아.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언니야, 이거.
응? 뭐? 비 와. 어.
비 안 오는데?
비 와 오는데?
안 와.
엄마, 바다, 바다.
바다. 어, 바다.
바다. 안 들어가는데?
그거 선호 한번 써봐. 안, 안 돼?
아니, 선우는 될걸?
아, 그래, 선호는 되지. 그래, 어.
성자는
한창 쓰고 다, 좀, 어, 작아? 작아? 어?
조금 작은데? 조금 작은데?
어.
안 들어가네?
이야, 선우도 머리가 컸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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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아이고, 귀여워.
언니야,
써봐.
한 번만 써봐.
써봐, 맞는지.
강, 고고.
응? 응, 써봐.
아,
써봐. 어, 들어가네? 아, 들어가네. 들어가네.
먹자.
모자.
아, 잘했어요.
나, 빠, 빠,
선우야, 선우 귀 아야 해? 귀?
빠밤, 빠밤, 아기 강아지, 기기여다 찌찌, 아바가 찌찌, 아기 강아, 강아, 강아지.
<laughs>
아닌데?
됐어.
응? 아니야, 내려가지 마.
응.
내가 봤을 땐 제일 정확해.
홈페이지? 음. 음.
이게 있는 거야.
시월 십이일까지? 뭐라고 써져 있어, 그 밑에?
울산 야외 도서관.
아, 야외 도서관? 어머나, 대박. 헉, 우와.
먹이지다이, 먹이지다이, 먹이 보지지다이,
<laughs>
먹이지다이, 먹이지다이, 먹보두부,
멍멍!
먹먹,
멍멍! 멍멍!
이거,
어, 요것만 해. 요것만.
다는 안 돼.
요거 빼고, 요것만. 이거, 이거, 이거 빼고, 요것만.
이거, 이거, 그,
음.
그거는 빼고, 어, 그건 오빠도 갖다 놔.
어, 그래, 그래. 어, 그거 빼고, 어.
그거 하나 굴 거야?
어, 손으로 다시 끼워.
한, 하나만 돼, 한 개만.
이게요.
아, 젤리를 포기하는 거야?
어, 여기, 여기 끼워. 어, 거기 끼워.
아, 저 뽀로, 뽀로로 안 돼?
제이, 제이, 아따, 제이,
젤리 안 먹고? 그래? 어, 난 젤리 할 줄 알았더니. 뽀로로 할 거야?
까까.
어, 삐 해. 어.
응.
응. 음.
그 위에 카드.
어.
어?
핑구, 엉, 뭔데?
응, 응. 장사는? 까꿍. <laughs> 어, 거기로 갈 거야?
친구,
어, 친구야? 어, 친구야.
아까,
어?
까까,
뭐? 그거? 어, 까까같이 생겼네.
까까,
어, 그것도 까까야. 까까같이 생겼네.
까까야.
어, 그 까까야. 까까같이 생겼다. 아운 뚜루루뚜 아기 쌍어.
아니나, 하지.
엄마 쌍어 뚜루루뚜.
나한테 뛰었어. 난 날로 가져가. 형아,
형아 거. 그거는 누나 거.
여기 이렇게 막아줘. 이 깡카.
어? 아예 그걸로는 청소하지 마. 그거는 빈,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야.
이
이, 어, 그거는 청소하는 거야. 청소하지, 청소하면 더러워져. 빙글빙글 바람, 바람 타고 돌아가는 거야. 응. 모두 제자리.
거기 거기 아니야.
아니야? 꼽을 거야? 이야. 저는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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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선우 바나나 우유 맛있었어?
공,
공? <laughs> 어디?
공, 공,
아, 저거는 공 아니고 공같이 그냥 비슷하게 생긴 거야. 어, 어, 공, 어, 찾아, 공.
공, 그, 그게 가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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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세 개 모았다. 이 무슨, 이것은 마치 드래곤볼을 모으는 것 같다.
헉, 선우가 뺐어? 이야, 선우가 뺐, 어, 뺐어.
뺐어요. 뺐어.
이야, 진짜 잘 뺐다. 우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네 개. 아, 우와, 선, 우와, 선우 진짜 잘 찾았다.
이거. 이거구.
네 개나 찾았다.
우와. 내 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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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 찾았다.
이거. 네 개.
어, 네 개. 네 개 찾았다.
개미.
개미?
개미.
응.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아니야.
아니야?
이거. 개양.
계란이야? 어, 맞아.
이거 개야.
진짜 계란같이 생겼다.
이거 개야.
계란이야? 어, 선우야, 이제 우리 저쪽으로 유모차인데 가자. 모자. 아이고, 아이고, 엄마 모자 주워왔어. 아이고, 엄마 모자. 아이고, 잘 주워왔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와, 고마워. 엄마 모자 찾아줘서. 엄마 모자 썼다. <laughs> 가자.
콩.
공.
두 개야.
두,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
세 개야.
어, 공 세 개.
콩.
이야, 이제 공 세 개.
개미.
어, 어?
개미야.
개미 있어? 어, 거기 개미 살아. 거기는 개미 집이야.
이거, 어,
어? 선우야, 그거 선우나무야, 선우나무. 선우나무지? 선우 은목서.
어, 개미,
개미.
개미,
이거 선우나무야. 엄마가 그렇게 정했어.
개미 뜯어요.
어.
둘, 셋, 넷, 셋,
네, 세 개. 어, 세 개 공 있다.
깎았어요.
어, 여덟 개다.
나니, 나니,
뽀로로 맛있어요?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캑캑. 천천히.
뽀로로 맛있어?
맛있어.
어.
뭐?
뽀로로 맛있어. 그럼 출발.
재밌어.
재밌어. 어.
재밌어. 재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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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안, 미, 미,
개미야, 개미야. 어디 있니?
예.
어? 개미 코에.
한국어.
선우 거 뭐가?
한국.
어, 선우도 코하지. 선우도 코하지.
엄마 커. 엄마 커.
<laughs> 어?
엄마, 엄마, 엄마.
어. 어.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여기? 앉았다.
엄마, 음, 뭐다.
어? 엄마 모자. 이거 아니 떼지 마.
이거 거.
어, 꼭. 꼭. 어이?
내 맘.
레몬. 선우 여기 캠핑장이야. 캠핑장. 텐트 안에 들어가. 텐트. 아이고. 어, 선우가 우산 썼다. 선우 비 와요. 우산 써요. 우산 써요. 우와, 캠핑이다. 어, 텐트 다시 칠 거야? 텐트. 우리 고기 구워 먹자, 선우야. 바베큐 구워 먹자. 아이고. 지팡이다, 지팡이. 어? 어, 청소기네, 청소기. 음, 윙. 윙, 청소기네.
잠깐만 했어.
어, 네.
여기는, 여기는,
어, 어, 그, 위, 아이고, 청소 잘한다. 윙. 구석구석 깨끗하게 해야 해. 윙. <laughs> 윙. 구석구석 깨끗하게 하렴, 신데렐라. 윙. <laughs> 그 밑에도 꼼꼼하게. 윙. 윙.
같이 넣을까요? 아니, 따로 넣어요.
크게.
어, 형아야. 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